네, 이어가겠습니다. 경제는 파탄났고 안보는 불안하기 그지없습니다. 좌파 독재 오 년 동안 코로나라는 핑계로 국민에게 가해진 국민 통제 K방역은 서민과 자영업자들을 고통 속에 허덕이게 하고 있습니다. 이 무능한 좌파 독재 정권을 종식시키고 자유우파의 새로운 정권 교체, 국토 균형 발전으로 수도권과 지방 간의 양극화를 없애고 깊어지는 빈부 차이를 없애줄 우리 자유우파의 유일한 후보 조원진 대통령 후보님 발언이 있으시겠습니다.
광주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광주를 육 년 만에 왔습니다. 아, 육 년 만에 왔는데 광주가 많이 발전했네요. 그런데 참 답답하시죠? 문재인 정권 돌아서 어, 믿은 분들이 많았는데 모든 자랑은 문재인 정권이 하고 나라가 망해가는 부분은 자기들은 내로남불로 책임이 없다고 하는 이런 무능하고 무책임하고 반대한민국 반국민적 정권은 저도 처음 봅니다. 저도 정치를 한 지 오래됐지만은 정말 국민을 존중하지 않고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정치를 하는 사람, 대한민국 정당 생기고 정권 생기고 이런 정권은 처음 봅니다. 지금 수도권은 전체 대한민국 인구의 과반이 넘었습니다. 수도권은 서울을 비롯한 서울, 경기, 인천 수도권은 사람이 많아서 사람들이 죽게 생겼고 지방은 사람이 없어서 죽게 생긴 것이 현실입니다. 지금까지 과연 어떠한 지도자가 철학과 가치를 가지고 지방에도 사람이 사는 것이 아니라 지방에도 사람이 잘 살 수 있도록 해준 그러한 지도자가 있었습니까? 우리 국민들은 그래도 전 세계에서 가장 착한 국민들이잖아요. 국가가 하면은 국가는 당연히 옳은 일을 할 것이다 이래 생각을 했는데 역대 지도자 누구도 지방분권 또 국토균형 발전이라는 가치를 실현하지 못했습니다. 서울은 부동산 대란뿐만 아니라 환경, 교육, 기타 모든 문제에 대한민국의 폐해가 서울 집중으로, 서울 경기 집중으로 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느 지도자 한 사람도 표 때문에 표의 포퓰리즘에 빠져서 어느 지도자 한 사람도 지방 균형 발전이라는, 지방에도 사람이 잘 살 수 있다는 이러한 가치를 도입하지 않고 있습니다. 광주나 대구나 똑같습니다. 지금 경상도, 전라도 뭐 이러쿵 저러쿵 다퉈봐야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우리뿐만이 아니라 우리 아들, 딸들이나 손자, 손녀들이 다 죽게 생겼는데, 이제 지방에도 사람이 사는 것이 아니라 지방에도 사람이 잘 살 수 있다는 철학과 가치를 가진 지도자가 대한민국을 혁명적으로 바꿔야 됩니다. 이번에도 만약에 지방을 등한시하고 뭐 경기도지사인 사람도 있잖아요. 지방에 검찰하면서 잠시 들렀다가 지방사장 하나도 모르는 사람들, 또 뭐 코로나 터져가지고 국민들 다 죽게 생겼는데 독일 가서 마라톤 하는 그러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서민을 알고 지방의 아픔을 압니까? 저 조원진이는 지방을 활성화시키, 특히 전라도 경상도를 서로 소통하게 하기 위해서는 철도가 가장 중요하다. 그래서 철, 달빛, 달구벌 하고 빛고을의 달빛 철도를 제안한 사람이고 그것이 실현됐습니다. 이제 정치권들 얘기 그만 믿어야 돼요. 선거철만 되면은 해주겠다 해주겠다 하는데 문재인 정권 돌아서 육백조 예산이 천조가 넘었습니다.
지방
지방,
경제, 지방 경제,
경제, 지방경제 독립시키는데 사십오조밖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현재
국세대,
마이크 좀 가져오세요. 국세대 지방세 비율이 칠십이 점 오 대 이십칠밖에 안 됩니다. 이거 육십 대 사십으로 바꾸면은 지방경제 분권이 확실히 되는 거예요. 사십오조에서 오십조만 하면 되면은 중앙정부 눈치 안 보고 지방자치단체장들이 할 수 있는 사업들이 대단히 많고 그것이 지방경제를 활성시키고 지방의 청년들한테 일자리를 제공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겁니다. 어느 정치인이 수도권 표에 매달려가지고 지방경제도 좀 살자, 광주에서 태어나서 광주에서 학교 다니고 광주에서 결혼, 취직하고
광주에서 결혼해서
앞으로 앞으로 광주에서 결혼해서 광주에서 여생을 보낼 수 있는 그러한 나라를 만들어야 되지 않습니까? 이 조그만 나라에서 수도권 일지역 독점이라는 게 있을 수 있습니까? 이제 저항하셔야 됩니다. 수도권에만 사람이 사는 것이 아니라 지방에도 사람이 산다. 첫째, 지방경제 확실하게 국세와 지방세 비율을 높여줘야 됩니다. 육 대 사, 지금보다 일 점 오, 십오 퍼센트만 더 땡기면은 지방경제 활성화시킬 수 있는데도 안 하지 않습니까? 문재인 정권 들어서 예산을 자기 주머니에 공깃돌 치듯이 막 갖다 붙잖아요. 그런데 지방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돈 갖다 본 게 있습니까? 지금 수도권에 있는 사람들 그렇게 봅니다. 이천오백만 명이 넘어요. 이천칠백만 명 가까이 수도권에 있는데 이제 지방 국회의원도 없어지는 거예요. 지방의 목소리를 내야 되지 않습니까? 내가 살아야 될 곳이고 내 아들, 딸과 손자, 손녀가 살아야 될 곳이고 또 우리 미래에 우리가 여생을 보낼 지방 같으면은 이제 지방의 목소리를 낼 수 있어야 되잖아요. 경기도지사나 하고 지방의 사정 모르고 선거철 돼가지고 안동 고향이라고 안동이나 들락날락거리고 검찰에 하면서 윤석열같이 지방사정 하나도 모르는 사람, 경남에 수도권에 물젖어 있는 사람, 이 사람들이 어떻게 지방을 알고 서민의 생활을 합니까? 이제 바꿔야 되지 않습니까? 이제 지방에도 사람이 살아있다는 것을 보여야 됩니다. 수도권 논리에 젖어 있는 그러한 정치인들이 아니라 정말 지방의 아픔을 알고 지방의 경제 활성화와 젊은이들의 일자리와 지방경제를 활성화시키고 지방 분권에 대해서 관심을 가진 그러한 사람들이 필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여기에 전라도 경상도가 어디 있습니까? 똘똘 뭉쳐가지고 수도권하고 대항을 해도 될까 말까 하잖아요. 제가 이런 말 하면은 수도권 사람들이 반대할 것 같죠? 그렇지 않습니다. 그전에는 수도권 인구 집중 문제를 얘기했지만은 지금은 수도권에는 사람이 많아서 죽게 생겼다는 거 아닙니까? 이제 정말 여러분들의 삶과 여러분들 자녀분들의 삶과 우리의 미래를 위해서 지방에도 사람이 잘 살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그것이 우리가 가야 될 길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광주 시민들한테도 이제 국민이 살아있음을 보여야 됩니다. 헌법의 중요한 가치는 모든 주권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가 중요한 가치잖아요. 그러면 주인이 누굽니까? 주인이 바로 국민이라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정권 잡고 나니까 문재인이가 국민에 대해서 한마디라도 마음 쓴 게 있습니까? 이집트 가서 피라미드 구경이나 다니고 국민들은 팬데믹 때문에 오늘도 자영업자들이 죽어나가고 내일도 죽음을 생각하고 있는데 그런 도덕적으로나 인간적으로도 할 수 없는 그런 짓을 하는 사람이 대한민국의 지도자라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치욕감을 느낍니다. K방역 엄청 자랑하고 돌아다녔잖아요. 모든 국제회의에 가서 이번에 유엔 가서도 뭐 K방역 얘기하고 종전선언 얘기합니다. 북한이 장거리 미사일까지 쏘고 있고 원래 돌아서 일곱 번째 미사일을 쏘고 있는데 유엔 가서 종전선언 얘기하니까 우방국들이 뭐라 합니까? 대한민국의 국민의 품격과 국가의 국격을 떨어뜨린 이러한 지도자 다시는 나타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자기들이 K방역할 때 그렇게 자랑할 때 백신 수급 등한시하고 모든 책임을 자영업자들한테 다 맡기고, 자영업자가 무슨 죄지었습니까? 영업시간 제한하라면 제한하고 인원 제한하면 인원 제한하고 국가가 발로 차면 발로 차이고 이렇게 해놓고는 자영업자가 다 죽어나가는데 아직도 K방역 타령하고 있고 자영업자들한테 아직도 참을성을 요구하는 이 정권, 무도덕한 정권입니다. 정말 용서할 수가 없어요. 오늘도 자영업자분들이 집단 자살을 하고 내일도 죽을까 고민하고 있는데 아직도 K방역 자랑하고 있는 문재인 정권 도저히 용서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공화당은 칠 개월 전에 문화일보에 전면 광고냈어요. 뭐라고 했는지 아십니까? 이제 더 이상 영업시간 제한, 인원 제한, 백신 패신 하지 마라. 그것이 나라를 망하는 길이고 코로나로 죽는 게 아니라 자영업자들이 삶에 견디다 못해서 돌아가시는 게 훨씬 많다. 제 얘기가 틀렸습니까? 결국은 그들이 말하는 K방역은 뻥입니다. 국민을 속인 거예요. 전 세계의 우방국들에서 이렇게 자기 방역 자랑하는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백신 수급하지 못하고 자기들끼리 자화자찬하다가 자영업자들 삶을 내팽개친 이러한 반서민적, 반자영업자적, 반국민적 정권 다시는 대한민국에 나타나지 않아야 됩니다. 오늘 이렇게 제가 광주에 와서 말씀드리는 것은 첫째는 국민 저항권을 발동해야 돼요. 불의의 세력이 권력을 쥐고 국민을 억압하고 독재를 하면은 저항권을 발동해서 싸워야 됩니다. 또 자기의 삶에 있어서 국가가 과도하게 침범을 하고 국가 정책에 따라서 자기가 삶을 버려야 되는 이나 이런 나라는 국민들이 일어나야 되는 겁니다. 이제 국민 저항권 발동을 해야 될 때다. 저는 그렇게 보고요. 국민이 주인이라면은 주인된 행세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촛불 때만 국민이 주인이 아니지 않습니까? 지금도 자영업자들이 얼마나 많은 자영업자들이 돌아가신지 아십니까? 청소년들한테까지 백신 백신을 강요하고 있는 이 문재인 정권이 제정신입니까? 청소년들한테 백신을 맞게 해서 자기들이 뭘 하겠다는 거예요? 제가 서울의 롯데월드에 갔는데 중학교 일 학년 다섯, 네 명이서 핫도그를 먹습니다. 그 추운데 바깥에서. 왜 핫도그 바깥에 먹냐 그랬더니 백신 안 맞았다고 롯데월드에, 롯데월드의 식당에서 거부했답니다. 그 초등학교, 중학교 일 학년 학생이 뭐라 하는지 아세요? 가장 두려운 것이 백신 패싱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문재인의 K방역은 뻥입니다. 국민들을 속인 거예요. K방역 하면서 전 세계의 팬데믹에 있어서 지금 이런 식으로 대처를 하는 것은 잘못된 거예요. 자영업자들을 희생하고 청소년을 희생해서 자기가 K방역 잘했다고 하는 그런 정권이 어디 있습니까? 나라가 다 망하고 자영업자들이 무너지면은 중산층이 무너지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대한민국의 가장 위대한 어, 계층이 중산층인데 이러한 자영업자를 무너뜨리는 이러한 정권 반드시 심판해야 됩니다. 또 하나는 이 대통령 후보라는 자들이 정말로 눈 뜨고 볼 수가 없어요. 아니, 더불어민주당은 가장 가장 잘못된 후보를 선정해놓고 국민의힘도 대통령 후보감으로 되지 않은 후보를 선택해놓고는 그들을 찍으라고 강요합니다. 역대 대통령 선거에서는 다들 그랬잖아요. 인생을 살다 보면은 최선은 아니더라도 흠이 있으니까 차선으로도 뽑자. 지금은 양당의 후보들이 최선 차선이 아니라 최악의 후보를 뽑아놓고 선택을 강요하고 있지 않습니까? 대단히 잘못된 거 아닙니까? 대한민국의 국민이 왜 윤석열이나 이재명에만 눈을 돌려야 됩니까? 그것도 후보 자격조차도 없는 자들이. 우리 공화당이 그래서 나선 거예요. 국민의 선택권, 지금은 사회가 다양화됐는데 선거만, 대통령 선거만 선택권을 포기하도록 만들지 않습니까? 자기들 조중동 이 사람들 자기가 내세운 대통령 만들어서 무엇을 이득을 챙기려고 그럽니까? 또 좌파 언론들 이재명 띄워주고 그들과 뭘 하려는 거래요? 너무 국민들을 무시하는 거 아닙니까? 이제 국민들이 주인이라는 것을 그 선택을 제대로 해야 됩니다. 이번 대통령 선거는 우리의 삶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아들, 딸과 손자, 손녀의 삶까지도 결정짓는 중대한 선거이기 때문에 이렇게 광주에서까지 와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오일팔 정신을 헌법 전문에 넣는다니까 여러분들이 감흥을 받습니까? 어떻게 대통령 후보만 되면은 국민의 합의도 없이 그냥 하는 거예요? 그냥 하면 되는 겁니까? 그것이 잘못됐다는 거예요. 국민들 합의를 포용하라는 거 아닙니까? 다 똑같이 대통령 후보가 둘 다 대통령이 된 듯이 행동하는 그 자체가 반자유민주주의적이라는 겁니다. 자유라는 것은 본인의 개인의 자유와 외에 공공의 자유일 때는 항상 합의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어떤 일을 하더라도 국민의 합의된 동의가 있어야지 헌법 한자라도 고치지 않습니까? 국민의 동의 없이 자기들 마음대로 헌법을 고쳤다 들랐다 하는 그 자체가 잘못됐다는 겁니다. 우리 공화당은 국민만 바라보고 가겠습니다. 우리 공화당 언론 방송에서 꽁꽁 감추고 있지만은 결코 감춘다고 감춰지지 않는 겁니다. 진실이 거짓이 저 푸른 하늘을 손바닥으로 가른다고 가려집니까? 언젠가는 진실이 밝혀지고 불의의 세력이 끝장난다는 것도 분명히 밝힙니다. 오늘 광주에 와서 지방에도 사람이 살아야 된다. 지방에도 사람이 잘 살 수 있다는 것과 문재인 정권의 백신 패싱 또 인원 제한, 아홉 시 시간 제한은 대단히 잘못된 것이다. 자영업자 죽이는 백신 패싱을 우리는 반대하고 청소년에 대한 강압적 백신 접종도 반대합니다. 또한 대통령이 되고자 하는 자는 무릇 수신하고 제거하고 그 다음에 치국하고 평천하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수신도 못하고 제거도 못한 자들이 대통령 하겠다는 거 대한민국 국민의 자존심을 완전히 죽여버리는 거 아닙니까? 국민들께서 현명한 선택을 바랍니다. 국민들, 특히 광주 국민들께서, 시민들께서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를 결정하는 이번 대통령 선거에서 현명한 선택을 바랍니다. 앞으로도 우리 공화당은 국민과 함께, 어려운 서민과 함께 함께 하겠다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오늘 기자회견에 가름할까 합니다. 감사합니다.